두 번째 사연은 또 익명의 자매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오늘 사연 또 읽고, 어, 신청해주신 성가 함께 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적 야채 장사를 하던 엄마의 몸빼 바지에서는 항상 흙냄새가 났습니다. 손톱 밑은 늘 검고 속옷도 꿰매어 입는 엄마를 보면서 우리 엄마도 위층 주인집 지영이네 엄마처럼 화장도 하고 매니큐어도 바르고 뾰족구두 신는 멋쟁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당신에게 있어서는 궁상맞을 만치 알뜰한 엄마지만 자식은 기죽이지 않게 하려고 수업료, 재료비 한번 밀린 적이 없었고 유명 메이커는 아니어도 늘 말끔한 옷차림을 하고 다녔기에 친구들은 제가 부잣집 딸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철부지 저는 엄마들은 원래부터 생선머리를 좋아하고 가요 가사처럼 짜장면은 싫어하시는 줄 알고 살았었답니다. 엄마니깐 당연한 거 아니야? 하고 살아왔는데 이쯤 살고 보니 우리 엄마도 번듯한 옷 한 벌 장만하고 곱게 화장도 하고 싶었을 여자였을 텐데 자식에게 베푸는 것이 당신이 쓰고 입는 것보다 훨씬 더 행복했기에 없는 살림에 알뜰할 수밖에 없었던 엄마의 사랑을 창피해하던 제가 지금은 부끄럽습니다. 나를 위해 편하게 즐겁게 살 수 있는 세상이라는 큰 길이 있는데 나를 내어주고 희생하는 사랑의 좁은 길을 택하신 부모님. 이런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자연스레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우리 죄 많은 사람들을 대신하여 그 모진 고통과 모욕을 스스로 택하신 크신 사랑. 이제는 내가 그분들의 사랑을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야 할 때인데 그 길을 따라가려 해도 자꾸만 모자란 것 같아서 자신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또 하느님께 자비를 청하며 다시 힘을 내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사연 보내주신 자매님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좀 댓글을 좀 보면요. 어, 김정숙 로사 자매님, 어릴 적 친정엄마의 모습이네요. 지금은 치매로 요양원에 계시는데, 그렇습니다. 이 모든 부모님의 모습이 또 특별히, 어, 어려웠던 우리 아이엠에프 이전 또 뭐, 어, 칠십 년, 팔십 년 그 이전, 어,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웠을 때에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이와 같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데레사 자매님, 부모님의 사랑은 하느님의 사랑과 닮은 것 같아요. 그렇죠. 부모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사랑의 공통점은 나 자신을 희생해서 그 대상에게 사랑을, 나의 모든 것을 내어준다 하는 것이 이 부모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사랑의 닮은 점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 류하은 자매님, 엄마가 생각나네요. 우리 엄마도 희생적이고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며 사시는데 부모님께 잘해드려야 되는데, 그렇죠. 어, 부모님에 대한 후회는 매 순간 찾아오죠. 그리고 매 순간 후회와 더불어서 자기 합리화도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잘해드려야지, 잘해드려야지 하는 마음이 들지만 또 그러지 못하는 것이 우리 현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나무나무 형제님, 다 깨닫지 못하고 살다가 뒤늦게 깨닫습니다. 부모님이 날 사랑하셨음을. 그렇죠. 임미애 자매님, 시골에 계신 엄마가 생각나네요. 눈물이 글썽거리게 되네요. 네, 어, 부모님이 생각나는 글과 또 성가였죠. 이명희 자매님, 나는 과연 자식에게 어떤 부모의 모습일까 생각해봅니다. 바실라 자매님, 라면 먹다 멈추고 성가 듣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힐링 중 감사합니다. 네, 뚱이 자매님, 이 시대의 부모님 다 그러셨지요. 희생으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고요. 맞습니다. 어, 저희 세대들도 그리고 또 윗세대, 아랫세대 모든 분들이 이 부모님들의 희생으로 이렇게 좀 누리면서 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라시아 자매님, 사연을 주신 자매님도 이런 생각을 하신 분이니 충분히 훌륭한 엄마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훌륭하실 겁니다. 그리고 크리스티나 최, 사연에 울컥했어요. 지금 엄마 모시, 엄마 모시고 휴가 중이에요. 너무 오랜만에 뵈었는데 야위신 모습에 이젠 내가 우리 엄마한테 엄마가 되드려야 하는구나. 엄마는 늘 가슴 아파요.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아, 네. 이 글을 읽으니까 저도 괜히 반성이 되네요. 저는, 어, 사제이기 때문에 또 부모님께 더 잘해드려야 되고, 또 사제이기 때문에 부모님과는 멀어져야 되고, 어, 두 가지 어떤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굉장히, 음, 반성하게 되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네, 최감춰진 보배 자매님, 시어머님 십사 년 모셨는데 돌아가셨는데 생각나네요. 돌아가시니 못한 것만 생각나요. 그렇죠. 항상 후회만 남죠. 저도 부모님이 지금 두 분 다 살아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같이 후회는 되지만 또 마음처럼 행동으로까지 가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게 또 자식들의 모습이지 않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최엘리 자매님, 부모님 사랑 늘 뒤늦게 깨닫는 듯요. 깨달은 만큼 내 아이에게 사랑을 전해야겠죠. 그렇게 계속 사랑이 이어지는 거겠지요. 허, 좋은 말씀이십니다. 맞아요. 그래서 신앙 안에서도 보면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고 또 하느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전해야 되는 모습. 아, 우리 최엘리 자매님의 한마디로 오늘 보내주신 사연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어, 제가 뭐 읽어드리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어, 저희 노예가 열심히 카톡으로 이렇게 날르고 있어요. 그래서 요약된 카톡 내용들만, 그 쓰신 글들만 좀 제가 읽게 되는데, 또 사연도 읽으랴, 또 성가도 부르랴 그러다 보니까 소통이 조금 원활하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 라디오 사연 다 끝나고 나면 또 편안하게 소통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